젊은 층에서도 임플란트 건수가 늘고 있습니다. 오래 방치된 충치나 부러진 치아가 주요 원인인데요. 30대에 하는 임플란트, 어떤 점들을 고려해야 할까요?
왜 임플란트가 필요한지 원인부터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단순한 임플란트 식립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심한 충치, 그리고 이가 깨지거나 파절되거나 치주질환 등 원인을 확인하고 환자의 상태에 맞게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젊을수록 앞으로 쓸 시간이 길기 때문에 잇몸뼈의 두께라던가 높이, 잇몸 상태, 안정된 교합 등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평생 관리하며 사용할 수 있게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게 가장 필요합니다.
대신 30대에 심은 임플란트는 수십 년을 써야 하기 때문에 재수술을 미루려면 꾸준한 관리가 필수입니다.
네, 오히려 더 중요합니다. 젊을수록 임플란트를 써야 하는 기간이 길기 때문에 초기에 이제 수술할 때 잘 심는 것만큼 유지 관리 계획이 결과를 좌우합니다. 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정기검진인데요. 스케일링을 1년에 한두 번 정도 잘 하시고 이제 임플란트 주변에 생길 수 있는 초기의 염증을 잘 발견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씹는 힘을 관리해야 되는데요. 이갈이라든가 이를 꽉 무는 습관이 있으면 이런 보철물이 먼저 망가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집안에서 이제 구강위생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이도 잘 닦아야 되고, 그리고 치간 칫솔도 잘 쓰고, 이제 치실 같은 것도 써서 관리를 잘해야 오래오래 문제없이 임플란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른바 치과 공포증이라고 하죠. 트라우마 때문에 치료를 미루다 보면 통증과 증상이 더 심해지는 악순환을 낳는데요. 대책이 있을까요?
수면 임플란트는 첫 번째 이제 치과 공포가 심하신 분들, 주사, 소리, 통증에 대해서 두려움이 커서 미뤘던 분들한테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구역반사, 헛구역질이 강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입을 벌리고 오래 유지하기가 힘듭니다. 이런 경우에도 이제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한 번에 치료를 길게 하셔야 되는 분들, 임플란트를 해야 되는 개수가 많고 수술 기간이 정말 길어질 때 이제 부담을 줄이는데 수면 임플란트가 참으로 도움이 됩니다.
젊은 층은 바쁜 생활 방식으로 임플란트 관리에 소홀해지기 쉽습니다. 구강 위생에 신경 쓰고 임플란트는 치주인대가 없어서 충격에 취약한 만큼 운동 전에는 반드시 보호 장비를 착용해야 합니다. 건강365였습니다.